이 므낫세의 기도를 읽으면서 저는 한 말씀이 계속 떠올랐습니다. 역대하 7장 14절 말씀인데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. 내 이름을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. 솔로몬의 기도입니다. 그런데 이 말씀의 패턴이 므낫세의 기도와 비슷합니다. 여기에는 겸손하여라 대신에 스스로 낮추어란 단어로 바꾸어 놓습니다. 그리고 그 스스로 낮추어란 단어 앞에는 이 문장이 들어있습니다. 그 악한 길에서 떠나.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그 악한 길에서 떠나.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수 있는 방법은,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낮출 수 있는 방법은 악한 길에서 떠나는 것입니다. 회개입니다.